원로들을 뒤에다 병풍처럼 세워놓고 애국심의 호소, 구국의 심정이라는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예. 네네.
애국심에 이렇게 호소를 해서 자신을 다시 그 기회를 달라고 하시던데 사실은 그분한테 아무도 구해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구국의 심정이라는 말, 이런 말 쓰시는 분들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보통 그런 분들이 그 박근혜 정권에서 많이 활동하셨던 것 같은데 이게 사실 그 김기춘 같은 사람을 다시 갖다 쓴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김기춘 같은 분이 계속 정권을 연장하면서 그 권력을 쓰셨잖아요.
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분도 사실은 이미 한번 큰 참사를 일으키고 과학기술계를 완전히 말아먹으신 분인데 다시 돌아와서 뭘 하시겠다는지 사실 잘 모르겠고요.
네.
그 제가 가장 정말 실망스러운 건 그 문재인 정부 다른 인사들이 사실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과학기술계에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적폐 세력이 들어오고 있는 거죠.
아, 그래요.
다른 인사들은 정말 뭐 김상조 공공위원장이라든가 강경화 장관이라든가 정말 과학기술계는 그걸 보면서 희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가장 오면 안 되는 사람이 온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크게 두 축으로 나눠서 좀 지금까지 추가 질문을 드릴게요. 이 황우석 사태와 연루된 부분과 관련해서는 책임을 통감한다. 그러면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고개까지 숙여가면서 사죄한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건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이게 진짜 사과가 아니죠. 왜냐하면 이분이 일단 아무 처벌도 받지 않았고요. 그 당시에 있었던 서울대나 한양대 교수들은 실제로 사법부에서 처벌을 받았고, 그다음에 그 김선종 연구원 같은 경우도 처벌을 받았고, 황우석 교수도 처벌을 받고 다 처벌을 받았죠.
예. 예.
이분은 청와대 보좌관을 자기가 그만두고 그냥 학교로 돌아오셨어요. 그리고 그 황우석 교수한테 2억 5천만 원을 받았거나 그다음에 그 자기 이름을 그 사이언스 논문에 넣었던 것 이런 것에 대해서 아무런 처벌도 학교에서 받지 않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11년이 지난 다음에 나와서 지금 사과를 한다는 건 진정성이 없죠. 왜냐하면 이게 진심으로 사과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 20조를 주무르는 그 본부장 자리를 위해서 사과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요. 자, 지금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또 하나의 문제가 20조 원의 연구개발기금을 관장하는 과학기술혁신본부장으로서의 적임자도 아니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겁니까?
그게 핵심인데요.
네.
사실은 황우석 사태라는 것에 진심으로 본인이 사과를 하는지 아닌지 저희는 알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사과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뭐 용서를 저희가 안 하더라도 국민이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분이 온 자리가 과학기술혁신본부장이라는 데 있어요.
예, 예.
이 자리가 국가 연구개발비 20조 원을 좌지우지하는 자리고 연구평가까지 좌지우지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이 예산권을 기재부에서 따온 거거든요.
네. 예, 예.
다시 과학기술부 돌려준 건데 이게 과학기술자들한테는 어마어마한 권력이에요.
네.
근데 이분이 기본적으로 그런 혁신본부장, 그러니까 이 과학기술 R&D를 통해서 한국의 과학기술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올릴 수 있는 혁신본부장 자리에 걸맞은 사람인가, 거기에 대한 그 확신이 없다는 거죠.
예.
첫 번째는 이분이 예전부터 그 노무현 정부 때부터 했던 정책의 철학의 핵심이 선택과 집중인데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스타 과학자들을 육성했다고요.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황우석이었어요.
어허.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사건이 터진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이 했던 또 다른 정책이 국가과학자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애국심과 스타 과학자가 합쳐진 거죠.
예.
근데 그 정책들이 결국에는 성공하지도 않았고, 결국 그게 적폐로 나오면서 한국 국가연구개발 체계를 완전히 망치고 있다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예, 그 소수의 뭐 좀 잘 나가는 사람들만 돈을 몰아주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다양성을 해치기 때문에 그런 잘 나가는 사람들한테 줄을 서고 연구비를 나눠먹고 이런 문화가 퍼진다든가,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그건 혁신이 아니에요.
네. 예. 교수님 잠깐만요. 그럼
그거는 몇몇 사람만 잘 나가는 거죠.
예, 스타 과학자한테 몰아준다는 것은 사실 어제 이제 그 강양구이자도 잠깐 이제 이야기를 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그러니까 뭐 황우석 교수한테 무슨 그 이 최고 과학자면서 150억인가를 한꺼번에 몰아준 뭐 이런 일이 있다라고 이제 그 전해 드렸으니까요.
네네. 아니죠. 256억인가 그렇죠.
예, 예.
256억인가를 몰아줬었죠.
근데 국가 과학자는 뭐예요?
근데
국가 과학자는?
그게 국가과학자라는 게 이제 좀 유명하고 논문도 잘 내고 하는 사람들을 국가과학자로 지정을 해서 연구비도 주고 특혜도 주고 그랬던 제도가 있었어요.
예. 네.
지금 없어졌어요.
예. 아, 없어졌고요.
네.
그러면 지금 교수님께서 우려하시는 건 그 박기영 본부장이 노무현 정부 때 그 보좌관으로 했었던 만약에 이런 기조를 그대로 유지를 한다면 과학기술계 안에서의 불균형이 심각하게 초래될 수 있다 이런 우려신가요?
네. 그런 우려도 있고요.
예.
기본적으로 이분이 추구하는 선택과 집중이라는 그 철학이 지금 뭐 만약에 이분이 주장하는 대로 4차 산업혁명을 진짜 하고 싶다면 그런 혁신에 전혀 어울리지 않아요.
네. 그래요.
지금은 오히려 다양성과 그다음에 기초 연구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가 필요할 때거든요.
예, 예. 자, 그러면
근데 이분은 또 들어와서 또 선택과 집중을 또 얘기하고 있다고요.
자, 박기영 본부장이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자신이 노무현 정부 때 그 보좌관으로 일하면서 무슨 일을 했는가 자평을 한 대목이 있는데 과학기술 혁신 체계를 기획하고 과학기술부를 부총리 부처로 격상시켰고 미시경제 체제라는 혁신 생태계를 만들었고 이런 성과를 냈다 이렇게 자평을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럼 이런 자평은 어떻게 보세요?
그럼 뭐 그때 그분이 만든 게 그럼 그 이명박 박근혜 정부 10년 동안 완전히 없어져서 다시 이분이 등장한 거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은데 한국 과학기술 연구개발 체계는 노무현 정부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제대로 된 적이 없어요.
네. <laughs> 아, 예.
사실은 과학기술계가 당시 그 박근혜 정부 때 그 촛불 들고 같이 거리에 섰던 이유도 그렇고, 그다음에 문재인 정부의 기대가 컸던 이유도 그렇고, 이제 정말 과학기술계 현장에서 나오는 목소리들이 가감 없이 정책에 반영되길 바라고 있었거든요.
네. 예.
근데 이분은 그런 걸 반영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이분은 기본적으로 유행을 쫓아다니고 권력을 쫓아다녔던 분이거든요.
잠깐만요. 권력을 쫓아다녔다는 건 무슨 말씀이세요?
이분이 황우석 사태에서 그만뒀잖아요.
예, 예.
1년 후에 바로 다시 복권이 돼요.
예.
대통령 자문정책위원이라는 걸로 복권이 된다고요.
예.
그리고 그걸 나오면서 인터뷰를 하거든요.
네.
근데 그 인터뷰에서 황우석 사태에 대해서 완전히 왜곡된 인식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당시에 잘못한 게 황우석이 아니라 김선종 연구원이었다는 거죠.
아, 그래요?
그래서 김선종 연구원만 아니었으면 황우석 교수가 줄기세포를 만들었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인터뷰에서.
예.
그리고 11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무슨 일을 했었냐면 계속 그 문재인 캠프의 과학기술 자문을 하고 그런 역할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문재인 캠프의 과학기술 정책이 이분의 입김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요. 훈장도 받았습니까, 이분이?
그러니까 인사가 그렇게 된 거죠. 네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럼 결론으로 교수님께서 보시기에 이 모든 문제를 정리하는 것은 박기영 본부장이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 그만둘 수밖에 없고요. 이거는 지금 단 한 몇 시간, 몇십 시간 만에 거의 2,000명 가까이 되는 분들이 실명으로 서명을 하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과학기술계의 젊은 사람들과 그다음에 좀 진보적인 과학자들은 지금 굉장히 막다른 골목에 몰려 있어요.
음.
그리고 문재인 정부에게 기대가 굉장히 크거든요.
음. 예.
근데 그 과학기술부 장관 인사도 사실 불만이 많았지만 인내했던 측면이 있는데 이 인사는 정말 차악도 아니고 최악이에요.
네. 그래요. 지금 앞서서
그래서 제가 이 새벽에 네,
앞부분에서 과학기술계에 가면 유독 적폐가 들어오고 있다라는 말씀도 하셨고 또 지금은 막다른 골목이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어떤 뜻이에요?
과학기술계가 정말 힘들거든요.
예.
대학원생의 인권 문제라든가 대학원생들이 희망이 없어요. 그리고 젊은 과학기술자들도 희망이 없습니다.
네.
연구비도 모자라고 일자리도 없어요.
아, 예, 예.
이런 상황에서 아무도 과학기술 쪽으로 대학원에 들어가려고 하지도 않고 박사를 따려고 하지도 않아요.
음.
그런 상황에서 오는 혁신본부장은 정말 중요한 자리거든요.
음. 예.
제가 보기엔 문재인 정부의 과학기술계에 관련돼서 제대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인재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다른 분야들은 정말 인사를 제가 보면서 박수를 쳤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아니죠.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 박기영 본부장이 오늘 기자간담회에서 자신의 입장을 표명을 했고 이거에 대한 또 이제 여론이 형성이 되지 않겠습니까? 청와대도 이걸 지금 뭐 면밀하게 지금 살펴보고 있다라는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네네. 네네.
한번 그 귀착점이 뭔지 한번 함께 지켜보도록 하고 오늘 교수님 말씀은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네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까지 캐나다 오타와 대학교의 김우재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블러드를 뒤에다 병풍처럼 세워놓고 애국심의 호소, 구국의 심정이라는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예. 네네.
애국심에 이렇게 호소를 해서 자신을 다시 그 기회를 달라고 하시던데 사실은 그분한테 아무도 구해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구국의 심정이라는 말, 이런 말 쓰시는 분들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보통 그런 분들이 그 박근혜 정권에서 많이 활동하셨던 것 같은데 이게 사실 그 김기춘 같은 사람을 다시 갖다 쓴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김기춘 같은 분이 계속 정권을 연장하면서 그 권력이 할 수도 있는 거죠.
오, 예.
근데 문제는 이분이 온 자리가 과학기술혁신본부장이라는 데 있어요.
예, 예.
이 자리가 국가 연구개발비 20조 원을 좌지우지하는 자리고 연구평가까지 좌지우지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문재인 정부가 이 예산권을 기재부에서 따온 거거든요.
네. 예, 예.
다시 과학기술부 돌려준 건데 이게 과학기술자들한테는 어마어마한 권력이에요.
네.
근데 이분이 기본적으로 그런 혁신본부장, 그러니까 이 과학기술 R&D를 통해서 한국의 과학기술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올릴 수 있는 혁신본부장 자리에 걸맞은 사람인가, 거기에 대한 그 확신이 없다는 거죠.
예.
첫 번째는 이분이 예전부터 그것에 대해서 아무런 처벌도 학교에서 받지 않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11년이 지난 다음에 나와서 지금 사과를 한다는 건 진정성이 없죠. 왜냐하면 이게 진심으로 사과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 20조를 주무르는 그 본부장 자리를 위해서 사과를 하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요. 자, 지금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또 하나의 문제가 20조 원의 연구개발기금을 관장하는 과학기술혁신본부장으로서의 적임자도 아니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겁니까?
그게 핵심인데요.
네.
사실은 황우석 사태라는 것에 진심으로 본인이 사과를 하는지 아닌지 저희는 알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사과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뭐 용서를 저희가 안 하더라도
그래서 좀 지금 추가 질문을 드릴게요. 이 황우석 사태와 연루된 부분과 관련해서는 책임을 통감한다, 그러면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고개까지 숙여가면서 사죄한다는 표현을 썼는데, 이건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이게 진짜 사과가 아니죠. 왜냐하면 이분이 일단 아무 처벌도 받지 않았고요. 그 당시에 있었던 서울대나 한양대 교수들은 실제로 사법부에서 처벌을 받았고, 그다음에 그 김선종 연구원 같은 경우도 처벌을 받았고, 황우석 교수도 처벌을 받고 다 처벌을 받았죠.
예. 예.
이분은 청와대 보좌관을 자기가 그만두고 그냥 학교로 돌아오셨어요. 그리고 그 황우석 교수한테 2억 5천만 원을 받았거나 그다음에 그 자기 이름을 그 사이언스 논문에 넣었던 것 이런 걸 쓰셨잖아요.
예, 예.
이분도 사실은 이미 한번 큰 참사를 일으키고 과학기술계를 완전히 말아먹으신 분인데 다시 돌아와서 뭘 하시겠다는지 사실 잘 모르겠고요.
네.
그 제가 가장 정말 실망스러운 건 그 문재인 정부 다른 인사들이 사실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과학기술계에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적폐 세력이 들어오고 있는 거죠.
아, 그래요.
다른 인사들은 정말 뭐 김상조 공공위원장이라든가 강경화 장관이라든가 정말 과학기술계는 그걸 보면서 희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가장 오면 안 되는 사람이 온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크게 두 축으로 나눠.